온라인 필기시험을 치르기 위해 디엠브이 사이트 방문하여 회원가입을 한다. 아이디를 만들었다면 이곳을 클릭한다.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내려서 여기를 클릭한다. 스크롤을 조금 내려서 여기를 클릭하면 필기시험에 관한 자료와 모의고사를 볼 수 있다. 한 번씩 정독하면 필기시험은 무난하게 합격한다. 시험 신청은 전 페이지에서 여기를 클릭하면 된다. 단, 필기시험을 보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있어야 한다. 여권과 거주지 증명 서류들이 필요하다. 나는 여권 사 점, bank statement 일 점, 인터넷 bill 일 점 제출했다. 온라인으로 시험을 위해 웹캠이 달려있는 컴퓨터가 필요하다. 시험을 합격하면 연습면허 발급을 받기 위해 온라인으로 예약 후 디엠브이를 방문해야 한다. 엠브이 사십사 신청서를 작성해서 가지고 가야 한다. 출입구에서 메일로 온 방문 내용을 보여줘야 들어갈 수 있다. 사진 촬영, 시력검사를 마치고 결제를 하면 이 주 안에 우편으로 임시면허증이 온다.
필기시 가 어, 임시면허증이 받았는데 어, 사진 찍은 거 보소.
백 킬로미터 나가는 거예요.
임시면허증을 받고 학원을 통해 실기를 준비했다. One hour lessons 일 번 항목으로 결제를 했고 선생님이 실기 날짜를 접수해 주셨다. 시험 당일날 픽업을 오셔서 한 시간 시험 대비 운전 연습을 하고 바로 시험장을 가서 시험을 치렀다. 실기 시험은 다음과 같은 항목을 본다. Stop sign 지키기. 한국과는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stop sign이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 표지판 사인을 말한다. 앞에 보이는 정지선에서 반드시 stop하고 속으로 삼 초를 센 다음에 횡단보도 앞쪽으로 이동한 후 여기서 다시 삼 초를 기다린다. 양쪽에서 차가 오지 않으면 출발하면 된다. Stop sign 아래 all way 표지판은 방식이 조금 다르다. 정지선이 있다면 정지선이나 사거리에서 일단 완전 stop한다. 그 다음 제일 먼저 도착한 차량부터 출발한다. 먼저 도착했는데 배려한다고 양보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규칙이기 때문이다. 평행 주차하기. 시험관이 parallel parking이라고 한다. 어디다 하라고 알려주는 공간에 평행 주차하면 된다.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천천히 주차 공간의 앞차 옆으로 간다. 내 어깨가 옆차 앞문에 나란히 되도록 한다. 만약 옆차가 밴 이상의 큰 차라면 앞문보다는 조금 뒤에 서야 한다. 뒤로 가기 전에 고개를 완전 돌려 왼쪽, 오른쪽, 뒤에를 봐야 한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다 감은 뒤 천천히 뒤로 간다. 차가 사십오 도 정도 되면 핸들을 풀고 뒤로 간다. 어느 정도 가면 핸들을 왼쪽으로 돌려서 차가 평행이 되게 한다. 차를 앞으로 가면서 완전 평행을 이루도록 한다. 옆 인도를 밟으면 실격 처리되니 조심한다. 인도와 너무 멀거나 가까워도 점수가 깎인다.
주차가 다 됐다 싶으면 기어를 P에 넣으면 끝이다. three point turn. 나는 평행 주차가 끝나고 바로 three point turn 지시를 받았다. 출발하기에 앞서 왼쪽 깜빡이를 켜고 고개를 돌려 뒤와 앞을 확인해야 한다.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리고 앞으로 천천히 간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뒤로 간다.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고 빠져나가면 된다. 세 포인트 만에 빠져나가야 하며 여기서도 인도를 밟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이 외에 정규 속도로 가는 것과 우회전, 좌회전 지시에 따라 진행하는 항목을 본다. 시험 시간은 오에서 십 분 정도 소요된다. 개인적으로는 한국 면허 시험보다 쉬웠으며 한국에서 운전을 하고 온 상태라면 학원에서 한 시간 배우면 무난히 합격한다. 시험 본 당일 오후 여섯 시가 지나면 사이트에서 합격 여부 확인이 가능하며 합격하면 합격 내용을 프린트해서 바로 운전이 가능하다. 운전면허증은 이 주 안에 우편으로 온다. 면허 취득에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미국에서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